비상계엄 선포는 평화적인 대국민 메시지였을 뿐이다. 헌법 파괴 전문가 윤석열. 여단장에게 수색 계속 의견을 제시했을 뿐 명령한 건 아니다. 전 해병대 사단장 임성근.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발표했을 뿐 지명한 건 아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한덕수. 말 바꾸기와 꼼수, 부끄러움 없는 거짓. 이들은 어쩌면 이렇게 모두 비슷한 모습을 보일까요? 슬프게도 우리는 여태 이런 자들에게 대한민국의 경영을 맡겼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의 월권이 헌법재판소에서 기각되었습니다. 상식적으로 누가 봐도 당연한 일인데 이 과정이 아주 가관입니다. 차라리 권한대행은 소극적인 권한만을 행사해야 한다고 말한 바 있지만 다시 생각해보니 나는 대통령에 준하기 때문에 내 권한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면 오만한 말바꾸기의 오명만을 썼을 것입니다. 발표만 했고 지명은 안 했으니 헌법소원을 각하해달라고 한 한덕수는 교묘한 법기술을 써서 각하가 되고 나면 발표했으니 이제 지명하겠다고 했을 것이 뻔합니다. 결국 말 바꾸기에 더해 꼼수까지 쓰는 저열한 인간임을 온 국민께 드러낸 것입니다. 대통령 몰이를 하다가 난가병에 걸려서 노구를 이끌고 선거에 나가 진짜 대통령이 되고 싶었으면 그런 우매한 짓을 안 했어야죠. 그래서 정치를 하려면 참모를 잘 써야 하는 것입니다. 졸지에 헌법재판관이 될 꿈에 부풀었던 윤석열의 대학 친구 이완규는 한덕수 권한대행의 주장으로 인해 바보가 되었습니다. 아니, 지명된 줄 알고 좋아했는데 그냥 발표였다고 얘기하면 사람이 뭐가 됩니까? 이런 거 초등학교에서도 너 지명된 거 아니래, 헛물 켰네, 얼레리 꼴레리 하고 놀림받을 일입니다. 그런데 이완규 씨도 똑같은 말 바꾸기의 달인이라서 억울해할 일은 아닐 것입니다. 이완규는 문재인 정부 시절 대통령에게 법무부 차관이 제청한 인사에 대해 권한대행의 인사권 제청에 대해 비판하는 글을 썼으면서 대통령이 부재한 상황에서는 한덕수 권한대행이 자신을 지명하자 얼씨구나 좋다 하며 덥석 받아들였습니다. 자기가 자리를 받을 때는 갑자기 기준이 달라지는 것입니까? 노무현 대통령에게 인사권을 검찰총장에게 주라고 달려들던 그는 그것을 공정한 검찰 인사를 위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해서 주장했고, 그때 그런 장치가 도입되었더라면 검찰이 현재와 같이 비난받는 모습으로 추락하지는 않았으리라 생각한다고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한 바 있습니다. 그 이후로 검찰의 모습을 바꾸기 위해 무슨 노력을 했는지도 모르겠지만 그런 생각이 있었다면 왜 친구인 윤석열에겐 공정한 검찰 인사를 위한 제도적 장치를 제안하지 않고 지금 내란 동조 혐의나 받고 있는 것입니까? 지금까지 이런 사람들에게 대한민국을 맡기고도 나라가 망하지 않았으니 과연 대한민국의 저력은 대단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열심히 자원봉사한 조민의 표창장 하나로 입시비리라며 온 가족을 괴롭힌 검찰. 그 검찰의 수장인 심우정은 자기 딸의 취업 비리에게는 관대하기만 합니다. 우리 당 박은정 의원께서 지적한 바대로 조국 재판에는 21명, 이재명 재판에는 10명의 공판검사를 보낸 검찰이 국가를 한순간에 나락으로 몰아넣은 내란 재판에는 몇 명의 검사를 보냈는지 물었지만 법무부는 답변하지 못합니다. 최상목은 또 어떻습니까? 최상목 장관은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이유로 전임자가 여야 합의를 요구하셔서 그 뜻을 존중하는 차원이었다고 했습니다. 국민이 선출한 국회의 의결은 존중하지 않으면서 이걸 말이라고 합니까? 제가 대학생 때 IMF 외환위기를 겪었습니다. 함께 자취하던 룸메이트는 환율이 지금 1,600원인데 2,000원 넘을 것 같으니 달러를 사자고 제안했고, 저는 내 돈으로 달러를 산다고 얼마나 영향을 미치겠냐만 너도 나도 그런 투기를 위해서 달러를 사면 결국 수요를 늘려 국가 경제를 더 힘들게 하는데 국민으로서 그렇게 할 수는 없다고 하며 친구를 말렸습니다. 그리고 온 국민은 장롱 안에 금붙이를 들고 나왔습니다. 일개 대학생 뒤를 찐데 공직자의 처신이 어때야 하겠습니까? 물론 자신은 장관이 되면서 외부의 자산운용을 맡겼다고 항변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조국은 왜 문제가 된 겁니까? 사모펀드는 문제가 안 된다고 하여 자산을 사모펀드에 맡겼을 뿐인데 결국 법적으로 문제없다고 판명된 사모펀드 투자를 빌미로 100군데를 압수수색해 영어의 몸이 되었습니다. 자신이 억울하다고 항변하는 조국의 대학 동기 최상목은 조국이 공직자 윤리규정에 부합하는 방침을 따랐음에도 억울하게 당할 때 어떤 입장이었을까요? 이걸 빌미로 100군데 압수수색을 하면서 별건 수사로 구속되면 그는 수긍할까요? 이렇게 국민의힘 계열 사람들은 자신들에게만 관대합니다. 국민들의 상식과는 매우 동떨어진 그들만의 기준으로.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대한민국은 자신의 영달을 위해 나라를 팔아먹은 이들이 아니라 손가락 발가락을 잘라가며 독립운동을 하신 이름 없는 독립투사들로 인해 다시 찾은 조국이요. 기재부 장관이 환율 상승에 베팅하는 미국채에 투자할 때 아이 돌반지를 들고 나온 민초들이 지킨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영을 다시는 당신들에게 맡겨서는 안 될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압도적 정권교체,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한 최우선 과제입니다. 그리고 조국혁신당은 그 과제를 완수하기 위해 온몸을 던지겠습니다.